딸기청 만들 때 뭐 필요한지 설명 좀.
딸기, 설탕 두 개만 있으면 돼.
응, 딸기랑. 응. 이거는?
근데 레몬즙을 넣기도 하는데 레몬즙을 넣으면 보관이 좀 더 오래된대.
응. 보관이 좀 오래돼서?
음, 그래서 우리는 레몬즙을 한번 넣어보기로 했어.
아, 근데 왜 설탕은 백설탕이야? 원래 흰 설탕 안 좋아하잖아.
흰설탕 안 좋아하는데 어, 갈색 설탕을 사려고 하다가 흰 설탕을 쓰는 게 색깔이 더 예쁘다고 해서 딸기청에 그래서 흰색을 하기로 했어.
응. 아, 딸기청 색깔이 이뻐서 어, 흰색을 하기로 했고, 딸기는
어, 근데 건강한 거 원하면 자일로스나 이런 거 쓰면 돼.
자일로스.
응. 어, 미쳤다, 딸기향. 진짜 좋아.
보자.
음, 음.
와, 미쳤다.
내가 지금 여기다 식초를 타서 씻을 거거든?
식초를 근데 쓰는 거래, 원래?
응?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약간 소독하는 차원에서? 양은 잘 모르겠어, 내 맘대로.
오!
그럼 여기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살짝 그냥 이 정도로 흔들어서 여기다가, 그런데 따뜻한, 너무 이렇게 따뜻한 물로 하면 별로 안 좋거든?
좀만 흔들고.
자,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꼭지를 따서 그냥 최대한 꼭지만 따.
어, 어, 어.
너무
이제 얘들 어떻게 한다고?
이대로 물기가 없는 게, 최대한 없는 게 중요해서 일단은 최대한 우리가 가능한 시간까지는 말릴 거야.
음, 어디서 말릴 거야?
그냥 여기 놔둘 거야. 놔둔 다음에 나중에 하기 직전에 키친타올로 한번 물기를 다 제거하도록 하자.
음, 이제 뭐해? 걔는 그냥 씻는 거야?
이제 저 병 소독할 건데
음, 끓고 있을 때 하면 되지.
어. 하면 상관없어.
하면 돼.
일단 이백 밀리리터 이게 제일.
이백 밀리리터에
몸무게는 그렇지만.
무게를 재는 방법은 이백 밀리리터 병을 들고 체중계에 올라가서 무게를
어, 영 점 삼 킬로그램가 늘었어. 이백 밀리리터에.
영 점 삼 킬로그램?
응.
그러면 밀리당 일 점 오 그램이네. 콜? 그렇게 계산하는 걸로?
<laughs> 당 밀도. <laughs> 밀도라는 단어를 정말 오랜만에 듣는다. 응. 어, 일 점 오야, 미리당. 와우.
대박. 설탕의 밀도는 일 점 오팔칠. 와, 대박이다.
여기, 여기. 정확한 나의 질량 측정법.
우리 <laughs> 질량 시청분 좀 정확하게 하는데 우리 저울 좀 사자 제발.
물기가 없어야 곰팡이가 덜 생긴대. 얘를 닦아요.
이렇게 두루루 두루루 두루루
장난치면 안 돼요.
두루루
장난치면 안 돼요.
두루루 거의?
자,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세로로 한 번 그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두 번,
응. 응. 아, 오케이.
그 다음에 이렇게.
팔등분이네.
응. 기억해야지.
음, 줘. 이렇게 넣고 나서 이런 식으로 저어주면은 조금씩 설탕이 녹으면서
아우, 나,
<laughs> 왜 그래? 레몬, 레몬즙 먹었어?
응. 아우, 많이 씻어서 먹는데 얼굴이.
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저어주고 랩을 씌우고 이제 보관을 할 거예요. 랩을 씌우는 이유는, 랩을 왜 씌우죠, 선생님?
조금 더 단단하게 밀폐시키기 위해서예요. 보관할 때 이 딸기가 숙성이 되면 과육이 위로 떠오르는데 그 떠오른 부분이, 그러니까 표면으로 노출된 부분이 어, 쉽게 곰팡이가 슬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보관할 때 중간중간에 한 번씩 위아래를 이렇게 병을 뒤집어주면 좋거든요. 그래서 그 단계에서 혹시나 셀까봐 조금 더 단단하게. 와, 예쁘다.
음,
너무 색깔이.
저희가 만든 딸기청입니다. 네, 이제 이거 어떻게 보관하면 되죠?
하루 정도 설탕이 녹을 때까지 실온에서 숙성시킨 다음에 하루가 지나면 냉장고에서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더 숙성을 시키고 그 다음부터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그럼 요거 숙성시켜보고 어떻게 바뀌는지도 나중에 한번 찍어보자.
음.
음.